귀여워.
악어가. 에?
나갔다가 친구. 맛있어요. 맞다. 진짜. 네. 어, 진짜 고기.
그래가지고.
응. 아, 어이씨고, 어이씨고. 짜리인가 이거? 저렇게 생겼어.
그러니까 정신없이.
렌트한 거야?
어.
아, 진짜? 왜 렌트를 했어?
아니, 내가 오늘 여기저기
<laughs> 어. 끝나지 않은 두바이 초콜릿이네.
악어, 악어가.
귀여움. 그치? 이거 진짜 캡처 아니야? 캡처했어. 어, 진짜 많네. 라떼 두 잔 시켰어요. 그때 먹었던 이후로 두바이에 빠진.
응. 왜 너네 어딘데? 구경했다고? 에?
<laughs> 초콜릿이 안 달아.
어.
바삭바삭해. 소리 들려줘야지.
음. 먹었어.
안녕하세요, 집주인님.
그래서. 근데 등산은 장갑 깔짝하고.
아. 그니까 갈, 왜냐면 그땐 또 추우니까.
어.
아, 막걸리 진짜. 아, 파전. 예, 파이팅! <laughs> 잘 가. 깜짝아.
안녕. 아! 나 어제 샀던 패딩 검정색으로 샀는데 다시 화이트로 바꾸러 나갔다 오려고요. 나갔다가 친구도 잠깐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베이지도 예쁜 것 같은데. 음, 목걸이 두 번. 이게 훨씬 예쁜 것 같아서 친구들 원픽으로 화이트로 하려고요. 알찬 쇼핑하고 나왔습니다. 말차 세 번 넣어서 버블티 넣어왔어요. 무거워. 추워서 성냥팔이 소녀 됐어. 어, 예뻐. 어, 예뻐.
이거 뭐야?
고생 많았어. 아, 이거 아까 뭐 좀 샀어.
알아.
<laughs> 아, 손가락 얇아가지고.
어, 언니.
아, 아, 자연스럽게 죽어들었네.
음, 여기 아니야?
어, 맞아. 음, 예쁘게 해놨네. 들어가자. 근데 자리가 있으려나 싶다.
그러게.
음, 이렇게.
근데 테리는 폴리코튼 식감은 아, 아까 물어봤어.
푸, 테리니아? 아, 너무 예쁘다, 트리.
이거는 그릭 요거트, 이거는 테린느? 테린느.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말차. 응? 크럼블만 먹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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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진짜 맛있는데? 응. 아닐 것 같네. 응. 음. 우와, 우와. 이거, 이거 먹어봤어?
푸딩 느, 푸딩 느낌이야.
이거랑? 그릭 요거트랑 같이 이렇게?
시큼만 해가지고.
음, 음. 음, 맛있어요. 음. 아, 서비스 주셨어요.
어머, 하나, 언니.
서비스로 샤벗이 나왔어요. 이거 무슨 샤벗이야? 아, 먹어봐야 알겠지? 아, 얼른 가. 유니클로 패딩 화이트로 사기 잘한 것 같아요. 나가볼게요. 추어탕 먹으러 왔어요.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당황. 원래 이런데 파김치 이렇게 안 나오는데 다 나오네. 카페에서 카페 마감 나갑니다. 쭈꾸미 오늘은 객사점으로 왔어요. 아, 냄새. 안녕하세요. 네. 네. 맞다. 진짜. 책임감이지. 자기 말에 대한 책임. 응, 맛있지? 음. 음. 음.
아, 추워. 한라실비집 도착. 아, 이렇게 생겼구나. 좋다. 좋은 자리 앉았네?
그치?
어.
저쪽에 그래, 얘랑 얘랑 탕 이거 하나만 먹고 싶은데.
좀 가볍게 시켜보고 난 다음에. 어, 그래. 그렇게 먹자.
아, 세 개 먼저.
어, 좋아, 좋아.
어.
응. 얘기할 게 많네. 아, 나 벌써 재밌네, 언니. 언니 왜 그래?
일단 하나.
아, 잠깐만. 어딨어? 어딨어? 아, 다 똑같.
짠,
그래, 언니. 짠. 그냥 하는 거야. 아, 카스 대박.
멍 뚫려.
언니 그치 가져왔어?
아, 음.
근데 이거 눈 오는 거 같아, 지금.
지금 눈이야.
눈이네, 언니. 첫눈 같이 봐, 우리.
야, 눈이야. 우리 첫눈이야. 근데 아까 내리긴 했는데 너 안 봤어?
아, 나 못 봤어, 언니.
아침에 내렸어.
요즘 사진을 배우셨어? 장비 탓하는 거 아니지?
아, 이거 좋은 거 샀는데 왜 이렇게 안 나와? 여기.
공심채, 공심채 볶음?
어휴. 어, 공심채.
맛있는 냄새 나는데, 언니?
맛있어, 이거.
응. 먹어보자. 뭐야, 고기도 들어있네?
응.
음!
얘 공심채래.
음!
짤 그리고 이제 무릎 연골 준비해드렸습니다. 이쪽에 있는 두 소스로 찍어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기가 막히게.
됐어, 그만 찍어, 이제.
고 들어봐봐. 얘기 좀 들어봐봐.
아, 언니, 일단 짠을 해, 짠을.
아, 짠, 짠. 이십오, 육 명이야.
음.
다 다니더라고.
음.
근데 나는 처음 왔으니까야.
응.
이렇게 먹어봐. 이게 하나, 이거, 난 이거 이렇게 먹어.
언니, 언니, 어, 언니도 먹어. 응, 응. 맛있겠다. 너무 맛있다.
응.
맛있다.
응, 맛있다.
응.
맛있어.
응, 맛있다.
응. 음, 이러다 이렇게 빼도, 빼도 돼?
응, 당연하지.
여기다 우리 그냥,
그래서 얘기해봐. 언니는 얘기해. 응.
그냥, 하세요.
응. 와, 맛있겠다. 아, 너무 귀여워. <laughs> 나의 첫 카메라. 야, 먹고 언니 이야기 쉬지 않도록 내가 할게.
검사 뭐. 그래, 그래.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맛있어?
응, 언니 그래가지고. 음, 음, 음.
난 한번 한
너무 재밌어.
맞다. 나도 뭐
언니, 뭘 더 먹을 거야? 배불러 죽겠어, 지금.
어디 가고 싶은 데 있어.
우리 따뜻한 차 마셔.
그래.
그 호승 옆에.
응. 됐어. 네, 여기서 여기 어디 가냐면 그 팀이 알려줘서 온 거야.
아, 응, 응, 응. 에이, 언니.
뭐,
그래?
이거 이뻐. 우리 마중 나온 거 아니야? 응?
안녕?
<laughs> 아이고 이뻐. <laughs> 이렇게 와가지고는 엉덩이만 내밀면 그만이야? 응? 그만이냐고? 얼씨구?
마루 귀여워.
얼씨구? <laughs> 찍어주니까 좋은가 봐. 언니 먹고 싶은 걸로 해.
나 치즈 케이크.
그래, 그렇게 가져야지.
따뜻한 아메리카노랑요. <laughs> 너 먹을 거야.
네.
아, 아, 너무 예뻐. 완벽 그 자체.
너무 귀엽다. 얘 자꾸
좋으면서 약간 아닌 척하면서 엉덩이만 딱 이렇게 내민다? 여기 이렇게 딱 가까운데?
그치?
나 이게 거꾸로 된 트리 처음 봐.
너도. 근데 우리 자리를 잡자.
어. 짜리인 줄 알고 저렇게 있는지.
나 이거 왜 그래?
뭐야. <laughs> 사진 삼매경.
큰일 났네.
언니 카메라 안 샀으면 어떡할 뻔했어.
그니까.
언니.
야, 여기 왔을 때 나 카메라 없었을 때야.
깬 놈이야. 주인은 따로 있는데 어, 주인이 앉지를 못해.
너무 웃기지?
아, 아 봐봐 봐봐 봐봐.
이쁘긴 이쁘다. 확실히.
약간 전남친. 네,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아, 얼음이야.
얼음이야.
센스.
내가 잘라줄게.
응, 어, 언니 잘라줘? 아, 이거 내가 자를게 언니. 나 그 잘 잘 잘라 언니.
어, 그래, 너가 잘라. 응. 맛있겠다.
음, 언니 먹고 있어 일단 아이스크림 먹고 있어. 녹으면 알지?
음,
응? 언니 먹.
음, 너도 먹어.
응, 나 이제 T야 뭐야? 공식적으로 T라고 해야 돼, 뭐 해야 돼? 서- 이- 일이 바꿔놨더라고. 언니는 근데 사업하면서 안 바뀌었어?
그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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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 바뀌었어? 왜냐면은 그래야만 하는 일들이 많아지잖아. 하고 싶은 것만 할 수 없잖아. 그 뭔가 누가 책임져 주지 않잖아.
일할 때는 티야.
그래, 그치? 근데 이제 온오프가 돼, 언니는?
응. 그래서 개인 시간 좀 갖자 한 거지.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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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음, 음, 아이스크림 맛있네. 언니 이거 살짝 먹어.
응. 어, 미미야 끝났어? 근데 너는 일할 때 그런 게 있어?
어떤 거?
지금 일할 때 뭐, 일할 때 티.
사실은 고객한테는 막 그럴 수도 없고 그러긴 하지만 이제 내 스스로한테 이제 내가 스스로 하지 않으면 언니 나는 빵원이야, 빵원.
응, 응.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하지 않으면 빵원이잖아, 일은.
그래.
또 뭐 예를 들어 고객이 올 때까지 계속 기다릴 수도 없고 계속 또 홍보해야 되고 뭣도 해야 되고 남 탓을 할 수 모든 게 다 안 거야.
응, 응,
회사 일을 하거나 그럴 때 어, 뭔가 하면서도 스트레스 받지만 그런데 이제 내가 내 일을 하다 보니까 오히려 더 좋은 거야. 책임을 내 일에 대한 책임만 지면 되니까. 그러니까 더더욱 그러니까 몰아붙이기만 하고 아, 좀 쉬어도 되는 거에 대해서는 스스로 용납을 잘 안 안 하는 것 같긴 하더라.
응. 인사이드 아웃 one이 있고 지금 two가 있잖아.
아, 아 그래 그래. 봤어. 영화가 인사이드 원, 투 다 봤어.
너 뭘 봤다는 거야, 그러면? one이야.
근데 인사이드 투를 <laughs> 인사하고 또 뭐래?
인사이드 아웃이지?
제발 인사이드 아웃 그거 애니메이션 말하던 언니 그거 나 근데 봤는데 나 원래 눈물 나올 줄 알았거든?
인사, 이- 뭐라고? 너 봤어?
눈물도 안 나오고 그냥 약간 하키.
그래, 하긴.
응, 궁금하다.
되게 신기해.
어.
막 다 울었다는 거야.
어, 어, 어. 응, 응.
그래서 아니고.
그치, 그치. 보통은 그렇게, 울- 응.
왜냐,
근데 언니 뭐 때문에 울었어?
불안이 알아?
응.
불안이가 정신없이 불안이가 정신없이 불안이가 정신없이 라는 생각이야. 근데
<laughs>
너 어떻게 보여? 야, 너 어떻게 찍은 거야?
어, 너무 예쁜데?
씨, 이거는
언니 진짜 이거 함박, 함박, 함박눈이야.
함박 스테이크?
언니 진짜 너무 예쁘다.
어디야?